근데 어쨌거나 <clears throat> 한 사람 전화한 사람 중에 여자분 전화번호가 있는데 여자분 전화번호가 있는데 여자분 전화번호가 있는데 그게 태권아 경상도 사투리 쓴다고 그러는데 경상도 사투리 쓴다고 그러는데 경상도 사투리 쓴다고 그러는데 그게 아마 태권아 너랑 나랑 상상하는 그 사람일 것 같아. 태권아 너랑 나랑 상상하는 그 사람일 것 같아. 태권아 너랑 나랑 상상하는 그 사람일 것 같아. 누군지 알지? 누군지 알지? 누군지 알지? 응, 그 사람일 것 같아. 아, 내일, 내일 경찰서 가서 셀프 저기 할 거예요. 그거를 제가 좀 알아보니까, 알아보니까 몇 가지가 많이 걸리더라고요. 영업방해도 걸리고, 허위사실 유포도 걸려요. 저, 제가 사기꾼이면 경찰서에 신고를 해갖고 제가 사기꾼이라는 것을 밝혀야 될 거, 밝혀야 될 거예요. 음. 밝히지 못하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밝히지 못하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밝히지 못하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한테만 영업방해를 한 게 아니라 그 가게에도 영업방해가 미치면 좀 그건 더 커지죠. 왜 그런 바보 같은 짓들을 저한테 안 쓰는 짓 하다 못해 이제는 그런 짓까지. <clears throat> 왜 그런 바보 같은 짓들을 저한테 안 쓰는 짓 하다 못해 이제는 그런 짓까지. <clears throat> 왜 그런 바보 같은 짓들을 저한테 안 쓰는 짓 하다 못해 이제는 그런 짓까지. <clears throat> 아, 태권아 그만 얘기해. 그거 너 너무 많이 얘기했어. 그만. 오케이? <clears throat>
빵! 빵! 빵!